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브리핑 진행할 건데, 일단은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거의 일 점 사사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이 됐죠. 사실상 뭐 이제 오일선도 잘 지켜주고 있고, 오일선을 깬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뭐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칠월 말부터 시작해서 팔월 달까지 한 달을 거의 구만 원 내에서 굉장히 깔짝깔짝 됐어요. 구만 원대에서. 그쵸? 이제는 구만 원대를 넘길 때가 됐습니다. 이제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이런 한 자릿수 안 돼요. 이제는 뭐야? 십만 원대. 십만 원대에서 이제 놀아야 됩니다. 그 흐름이 조만간 곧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지금 굳이 매도를 할 이유가 없어 보이고, 자, 일단 이 에이비엘바이오, 제약 바이오 종목들, 특히나 제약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주가가 바닥에 처박혀 있는 종목들 말고 지금 이렇게 추세가 위로 완전히 상승 추세를 제대로 탄 종목들을 특히나 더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 하반기에 지금 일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떤 일정입니까? 세계 종양학술 대회가 이제 구월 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암을 치료하기 위한 최신 신약 기술들을 조명하는 자리예요. 여기에 에이비엘바이오 참가합니다. 그러면 이런 데 참가해서 뭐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들의 이 개발하고 있는 시장에 관련된 그러한 중요한 데이터들을 공개를 하겠죠. 그럼 이 데이터들을 공개하는 이유는 뭡니까? 다 홍보 차원이죠. 그쵸? 자기네 기술력 좋다. 이러한 부분들 전망이 있다. 긍정적이다. 우리랑 파트너십 하자. 기술 협력하자. 기술 이전하자. 그러면 대부분 뭡니까? 이변이 없는 한 대부분이 좋은 내용들만 나옵니다. 아싸리 좋은 내용들을 발표할 수가 없는 기업들이야. 발표할 게 없는 기업들이야. 참가해 안 해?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 너네들한테 할 말이 너무 많아. 우리 회사의 이러한 기술들에 관련해서 나는 홍보가 너무 하고 싶어 미치겠어. 내용이 너무나도 좋아. 전망이 너무나도 좋아. 그럼 뭐예요? 당연히 여기 참가하는 겁니다. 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떠들 게 많다는 거예요. 그 떠들 게 많다는 건 뭐예요? 당연히 좋은 얘기들이 많다는 거예요. 안 좋은 얘기들을 굳이 참가를 해가면서 저 얘기를 해야겠어요? 그쵸? 제 살 깎기 먹, 살 깎아 먹기도 아니고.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해. 자, 이번 달 뭐 있어요? 세계 폐암학회 구월 달입니다. 시월 달 뭐가 있어요? 유럽 종양학회. 십일월 달 뭐가 있어요? 월드 에이디씨 산티에이고. 십이월 달 뭐 있어요? 면역 항암학회. 십이월 달 뭐 있어요? 미국 혈액학회. 암학회가 하반기에 다 몰려 있어요. 심지어 달마다 연이어서 열립니다. 그쵸? 여기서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쪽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십일월 달인데, 그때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어떤 거? 이중항체, 에이디씨, 개발 전략 요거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십일월에. 그리고 십이월에 이 에이비엘바이오 쪽이랑 그리고 이 리가켐 쪽 공동 개발한 에이비엘 이공이 요거에 관련된 임상 일 상 중간 결과가 발표됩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임상 일 상 중간 결과, 임상 일 상 최종 결과, 이거를 굉장히 안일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야, 임상 삼 상까지는 가야 그게 호재인 거요. 이거 아니죠. 저 참고로 서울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그거 아니죠. 그쵸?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임상 일 상 중간 결과, 최종 결과 이런 게 좋게 나와. 그러면 임상 이 상 넘어갈 때 임상 이 상 중간에 기술 이전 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 올릭스 개 급등하고 있잖아. 그쵸? 일라이 릴리 쪽이랑 이런 거 뭐예요? 사실상 임상 일 상 나오고 이 상 넘어갈 때 거의 대부분 이런 시점에서 기술 이전 계약 체결 하잖아요. 뭐 에이비엘 사노피 마찬가지잖아. 임상 일 상 때 어느 정도 중간 결과 발표 보고 뭐 같이 사노피 그거 했다가 이상부터 사노피가 독립적으로 하고, 한마디로 모든 기술 이전, 모든은 아니지. 근데 꽤 많은 기술 이전이 다 여기서 이 전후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봤을 때 이번 십일월 달에 어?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십이월 달에 뭐 이렇게 리가켐이랑 해서 뭐 중간 결과 발표가 되는 내용들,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 이후에 대형 계약 호재 충분히 털 수 있어요. 어제도 참가하는 이유 자체가 파트너십 확보에 전념하고자 하는 목적이에요. 그러면 그 목적이라는 건 뭐예요? 파트너십 확보에 전념한다는 게 뭐야? 우리 협력하자는 거잖아. 협력하자는 거의 목적은 뭐예요? 기술 이전이잖아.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가 제약 바이오는 둘 중에 하나잖아요. 뭐 에프디에이 그냥 완전히 승인이 돼서 이거 내가 아예 독점 판매하는 거. 두 번째는 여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다른 회사랑 협력해서 같이 이렇게 연구 진행하는 거. 이게 뭡니까? 기술 이전이잖아. 이거 글로벌 파파, 빅파마를 하면 뭐야? 몇 조 단위잖아. 그쵸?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거보다는 뭐야? 이게 많잖아요. 이거를 기다리기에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항상 보류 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실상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 뭐야? 사실 이게 좋잖아요. 정말 뭐 짱짱하게 현금이 많은 회사가 아니면. 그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하반기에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리 데이터도 공개되는 거, 이거 굉장히 호재가 될 수 있어요. 굉장한 상승 모멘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딱 볼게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잠깐 살펴봅시다. 데이터에 대해서. 일단은 이 에이비엘 삼공일 이번에 임상 결과에 관련된 발표가 났죠. 이 사노피 쪽 파킨슨병, 그쵸? 그 내용 보면은 일상 결과 굉장히 안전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 글로벌 빅파마, 로슈, 로슈가 거의 뭐 top tier에 있는 애 아니에요? 여기에 대비해서도 굉장히 성공적이라는 편이 많습니다. 그랩바디 B 플랫폼 지에스케이랑 사조 규모 계약하면서 여기에 관련된 기술력, 여기에 관련된 전망, 그런 거 다 이미 인증이 됐고, 나이스. 에이비엘 백이 담도암, 이것도 생존기간 데이터 발표 내년 일 분기에 나올 예정이에요. 에이비엘 일일이 그랩바디 T 플랫폼, 이거 위암이잖아. 그쵸? 이거 오알알에 대한 반응률 굉장히 우수하다는 평입니다. 이것도 내년 일 분기에 데이터 발표 예정이에요. 와우. 기대가 되는 부분이 이 뇌투가, 한마디로 지금 중요한 건 뇌잖아요. 뇌. 우리가 지금 이거 시장 흐름을 잘 봐야 돼. 수급이 지금 어디로 쏠리고 있어요? 비만 쪽. 어제도 얘기했죠. 그쵸? 비만 쪽의 수급이 언제부터 쏠렸어? 이십사 년도부터 쏠렸어. 이 이십사 년도에 쏠린 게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계속할 수 없어요. 그죠? 여기는 이미 지금 경쟁이 슬슬 치열해지고 있어. 그리고 지금 다 어디로 넘어가고 있어? 뇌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로슈 역시 마찬가지고. 아니, 로슈가 어느 정도의 글로벌 top tier 회사인지는 알죠? 이런 애들이 뇌에다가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해? 그거 뭐야? 돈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돈이 문제가 아니지. 될 수밖에 없지. 내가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래. 어? 뇌출혈이나 뭐 뇌 어쩌고저쩌고 해서 뇌졸중이나 뭐, 어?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야? 어? 돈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 그리고 당장 뭐, 어? 우리 뭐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어머니가 될 수도 있고 내 연인, 내 뭐야, 어? 와이프나 남편이 될 수도 있고 누구든 간에 뇌 쪽으로 심각한 질환이 있으면 당연히 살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러면 없는 돈 끌어다 써서라도 치료를 하려고 할 거고, 그럼 뭐야 이건 선택이 아닌 필수인 부분이고, 모든 병원과 글로벌 제약사, 대규모 글로벌 빅파마들이 여기에는 당연히 뭐야? 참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블루오션 시장이니까, 되면 잭팟이니까 가장 처음에 누가 권위를 세우고 누가 시장 점유율을 많이 먹기 시작하느냐, 이게 관건이잖아요. 그쵸? 그만큼 뭡니까? 전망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미친 듯이 발달하면서 컴퓨터 자체적인 부분들이 양자 쪽으로도 미친 듯이 발달하면서 이거 이제 잡을 날 얼마 안 남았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뭐예요? 뇌 관련주로만 엮여서도 그냥 개나 소나 급등을 할 겁니다. 비만도 마찬가지잖아. 세상 위고비랑 일라이릴리인데 국내에서 뭣도 아닌, 위고비 쪽도 아니고 일라이 쪽도 아니고 그런 두 개 아무것도 아닌데 단순히 그냥 비만이라는 섹터로 올라간 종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 나중에 뇌 이거 하나 엮인 테마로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겠어요. 거기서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되는데 옥석 가리기에서 승자 top tier 원, 투에 있는 거 에이비엘바이오 말고 있어요? 어? 그나마 우리 올릭스? 그쵸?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주가가 절대 높지 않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죠? 담도암에 관련해서도 사실상 조건부 허가 신청권 이거 거의 내년 초에 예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뭐 알츠하이머 관련해서 아밀로이드 베타 분야 적용 확장하는 부분, 그 기대감도 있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누군가 얘기하더라고. 여기서 왜 이렇게 시원하게 안 가? 아이, 개 잡주 아니야? 아, 주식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은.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신고가에 있어요. 신고가에 있는 종목을 잡주래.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랑은 인연을 끊어버려요. 상종을 하지 마요. 이게 어떻게 잡주야, 신고가 있는 종목이. 바닥에서 기고 있는 종목들이 잡주지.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 중인데 얘 위로 저항 매물대 있어요? 없어요. 지금 얘가 위로 저항 매물대가 어디 있어? 세력들이, 큰 손들이, 쩐주들이, 우리 형님들이 뭐야? 새롭게 저항 매물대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잖아, 에이비엘 바이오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여기서 주가 빠그러 시작할 때 이거 끝났다. 주식 이거 미친 듯이 계속 빠질 거다. 나는 그때 얘기했죠. 이거 일시적이다. 얘들 다시 올려서 분명히 팔 거다. 근데 실제로 은행 애들 여기서 씨피에스 물량 나오는 거 내려가면서 안 팔았죠. 결국은 뭐야? 올리면서 다 쳐팔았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또 주가 빠질 때 내가 얘기했잖아요. 얘 저점 계속 올릴 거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예요? 여기서 하락 조정 세게 줄 겁니다. 거의 뭐 육만 원대까지 빠질 수 있어요. 아, 육만 원대까지 빠졌어요? 안 빠졌잖아. 결국 뭐야? 또 올라간다라는 거야. 그 새끼들 말 듣고 판 사람들은 뭐예요? 수익 지금 다 까먹은 거예요. 수익을 다 이렇게 아래 구간에서 매도를 했을 거예요. 그 뒤로 얼마나 많이 올라갔습니까? 그 상승 추세는 지금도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차익 실현을 할 때까지죠. 그쵸? 지금 이런 에이비엘 바이오의 이러한 종목들이 사실상 목표 매도가 잡기를 굉장히 힘들어요. 왜? 그 전에 저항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신고가의 자리라서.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차익 실현 여부, 세력들의 차익 실현 흔적, 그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우리가 간파를 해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올릭스를 상한가 갔잖아요. 그쵸? 올릭스. 올릭스를 이제 상한가 갔는데 이날 상한가 갔을 때도 얘기했어요. 이거 다음날 무조건 상승이다. 그쵸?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예요? 진짜 육 퍼센트 상승이 됐죠. 육 퍼센트 상승할 때도 얘기했어. 이거 세력들 차익 실현 안 했다. 다음날 주가 급락 안 나온다. 버텨라. 오늘 왜야? 주가 또 안 빠졌어. 이런 식으로 에이비엘 바이오도 어느 정도 위든 아래든 파동 나오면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그리고 문자로 거기에 관련된 목표가, 거기 관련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계속 사인을 드릴 겁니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에이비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이비엘바이오에 관련된 이제 매도 타점, 최소한 가야 될 일 차 매도 타점, 세력들이 차익 실현할 때 같이 차익 실현할 수 있게 그러한 내용들을 이 소통방에서 그리고 문자로 꼭 다 받으시고요. 우리가 매수 매도를 장중에 하지 장 끝나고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려면 장중에 실시간 사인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에 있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하지 않습니다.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뭐 크게 부담을 느끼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를 주시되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준비한 히든 종목 제가 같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감사의 의미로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제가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들은 사실상 뭐 이제 코스피라던가 뭐 코스닥 이러한 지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뭐 코스닥이 빠져, 코스피가 빠져, 그래도 항상 상한가하는 종목들은 있죠. 그래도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바로 시장 주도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결국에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눌리더라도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히든 종목은 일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데 현재까지 오른 거, 그리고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는 거, 그게 어떤 게 있죠? 전력 관련주. 지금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렇죠? 왜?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전력을 워낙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이 부분의 수요가 넘쳐나고 공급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에이아이에 관련된 종목들을 들어가기보다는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이 전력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의 종목을 들어갔었어요. 그 종목이 다들 뭐 저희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히든 종목은 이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땡땡 관련주예요. 일단 이게 없으면 전력이든 전선이든 원전이든 그냥 말짱 꽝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이 공급을 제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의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관련된 기업이나 종목의 주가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 센터든 반도체든 로봇이든 자율주행이든 일단 이게 없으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자, 이 종목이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 이 탄입니다.
제가 이거 두산 관련해서 어디서 매수가 나갔고 얼마나 목표가로 나갔었죠? 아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날 나갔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삼월 십오일이면 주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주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이에요. 가격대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대였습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를 얘기를 하죠. 여기 보시면 사 분 십칠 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얘기하죠. 대놓고 원전, 그리고 여기 에스엠알까지 얘기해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에스엠알, 그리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보면 딱 얼마에서 얼마 움직이고 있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까지 결국에 제가 얘기한 가격까지 가고 흔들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어떻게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의 목표가를 잡았을까요? 이번에 이 히든 종목 제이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것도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비슷한 수익률, 이변이 없는 한 찍힐 걸로 보여요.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이미 주가가 뜨고 나서 상승이 시작할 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정확히 미국 주식 하나, 그리고 한국 주식 하나 각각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 아직 급등을 안 했지만 급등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 종목 두 개 지금 잡으세요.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드릴 거고, 바닥권에서 못 잡는다 그러면 이 종목은 놓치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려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저는 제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고 싶은 마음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삼 년도 하반기 히든 종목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칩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데이터 센터의 필수 핵심 소재입니다. 전력과 원전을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소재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점점 힘들 거예요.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미국 주식에 관련된 종목 현재 매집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게 완전 바닥권에서부터 점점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 같은 경우 음봉과 양봉을 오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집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일 년째예요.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상당 구간을 돌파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가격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 아까 제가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를 띄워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뭡니까 이거? 상반기 히든 종목. 딱 보시면 최저점 천일 원 찍혀있죠. 이게 언제였어요? 이십삼 년도 지금 보시면 시월달, 십일월달이었어요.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나갔던 종목 뭐뭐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원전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달, 이거 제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딱 보시면 자, 뭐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겠네요. 맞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최저가 얼마 찍혔어요? 천일 원 찍혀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앞에 어때요? 음봉 하나 달려있고 여기 양봉 두 개, 양봉 하나 윗꼬리. 지금 보면은 어때요? 그때 과거에 대원전선 똑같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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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주가 어떻게 갔을까요? 보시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반기 추천으로 나갔던 거니까 이렇게 윗구간에 초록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위로 가면 어때요? 오천 원까지 거의 뭐 다섯 배 급등하는 거 보이신가요? 제가 이 초록 색깔 선 그어놓은 부분이 완전히 바닥권이었다는 거 지금 이렇게 뒤늦게 가서야 증명이 되죠. 그쵸? 이 종목 그리고 아래에 있는 국내 주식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뭐라고요? 이 히든 종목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바닥에서 잡지 않는 순간 이거는 놓치고 날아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고 금전적인 요구 아예 없으니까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해당 종목들 미국 주식 한 개, 한국 주식 한 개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두산에너빌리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나갔을 때 제가 이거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아요. 구십팔 회밖에 안 봤어요. 그쵸? 왜 구십팔 회였을까요?
당시에 이 종목은 뭐야? 말 그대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분들한테만 제가 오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회수가 별로 안 찍혀 있죠. 딱 구십팔 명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구십팔 명 여기서 매수되신 분들 지금 주가 수익률 얼마예요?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내가 얘기한 목표가 딱 찍혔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 이 탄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세요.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